고급스러운 인쇄물을 제작하기 위해선 시작인 디자인에 대해 지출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은 오픈빨 인쇄물 무조건 싼게 장땡일까? 의 두 번째 주제, 제작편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로고만 만들면 끝이느냐? 이제 시작이죠. 로고 나왔다고 제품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흰 종이에 금박으로 로고를 넣으면 된다? 물론 그것도 이쁘고 고급스럽게 나올 수 있지만 그것도 상황에 따라 달라요. 얼마 전에 지인이 골프장을 오픈했다고 인쇄물을 만들어 달라고 연락이 왔었는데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입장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제작을 해주려고 했죠. 하지만 골프장이 사람들의 인식상 고급스러운 느낌이 풍겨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렴하길 원하는 곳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디자인을 해주지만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전문 디자이너에게 맡겨야 한다고 의견을 전달했더니 돌아온 답변은 비싸다는 의견뿐이었죠. 요즘은 인터넷에 디자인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주변에서 자신이 어느 플랫폼에서 해왔다고 이대로 제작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상 받아서 일러스트로 열어보면 해상도가 낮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이거로 제작을 하면 글씨나 모양이 깨져서 나온다고 전달합니다. 깨진다는 거는 해상도 낮은 파일로 제작해서 원을 그리면 둥글둥글한 게 아니라 각지게 나와요. 뭐 이 정도면 괜찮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의 주제가 뭐냐? 새로 오픈하신 분들한테 드리는 인쇄물이잖아요. 적당히 타협해서 이 정도면 그냥 진행하자. 저는 이렇게 진행해서 오래 거래하시는 분을 못 봤어요. 그분들도 나중에는 김민주한테 인쇄물을 제작하면 인쇄물이 저품질로 나오더라 라고 기억해요. 이것만큼 억울한 게 어딨습니까? 제가 똥손이라 고퀄리티를 못 만드나요? 물론 제가 손기술이 없는 편이긴 하지만 인쇄물은 기계가 인쇄합니다. 제가 하나하나 크레파스로 색칠하는 거 아니에요. 평범한 디자인에도 500장에 170만원 상당의 고급 종이에 금박을 넣고 부분 코팅 에폭시를 넣고 엠보싱을 넣고 수가공을 거쳐서 어마어마하게 비싼 인쇄물을 만들 수 있어요. 돈만 있으면 다 하지 뭘 못하겠어요. 하지만 초등학생이 그린 그림에 저렇게 넣을 거예요? 하고 싶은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돈이 없어서 제 돈으로는 못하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고급스러운 인쇄물을 제작하기 위해선 시작인 디자인에 대해 지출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자신한테 필요한 인쇄물이 어떤 종류인지 미리 파악하고 체계화를 해서 가짓수를 줄여야 합니다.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종이 쇼핑백도 만들고 싶고 비닐 쇼핑백도 만들고 싶고 부직포 쇼핑백도 만들고 싶다? 인쇄 제작 비용 무시했다가 1,000만 원 우습게 나옵니다. 명함부터 소봉투, 대봉투, 쇼핑백, 달력, 리플렛 등을 한꺼번에 맡기는 걸 저희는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하나하나씩 디자인 맡기는 것보다 일괄로 맡기면 저렴하게 디자인이 가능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디자인 비용을 생각 안 하죠. 저희도 명함 해달라고 하면 다른 회사의 디자인에다가 로고만 가져다 붙여요. 봉투 제작해달라고 하시면 뚜껑만 로고색으로 칠하고 보내느니 받느니 적어주죠. 주변의 인쇄인들과 소통하세요. 인터넷 플랫폼 찾아서 내가 하나하나 만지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만족스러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제가 영상 분야로 뛰어들다 보니 대부분의 돌아오는 답변은 포기하라던 거였는데, 제가 아는 인쇄인들은 귀찮다며 남들한테 오픈 포기하라고 하는 분은 못 봤거든요. 이런 건 어떠세요? 저런 건 어떠세요? 하나라도 더 못 알려줘서 미안해할 거예요.